자, 오늘 쌈딱이랑 또 다른 에이스 후보 망나뇽이랑
너무 아픈데?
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양 선수 다 프로 라이센스 소지자입니다. 파브르의 에이스 자리를 놓고 지금 격돌을 펼칠 예정입니다. 자, 준비하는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. 자, 1분 지났다 시작. 1분 지났다 해라. 자, 그래. 아, 우리 망나뇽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좀 약간 좀 콩콩이 스타일, 아마추어 센스가 타고난 친구입니다. 쌈딱, 왼손잡이 쌈딱과 과연 체급 차이가 한 못해도 한 15kg 이상은 나는데 쌈딱의 저 헤드기어도 안 쓰는 근성. 잽 좋아. 잽 좋아, 망나뇽. 그래, 너의 리치를 살리란 말이야. 일단 신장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쌈딱이 쉽지 않. 좋아요. 저 뒷손 항상 경계해야 됩니다. 오른손잡이들은 왼손잡이의 뒷손을 항상 경계해야 돼요. 키가 작아도 생각지 못했기 때문에. 라이트. 망나뇽은 저기 센스 뭐 이런 것들은 아주 훌륭한데 단점이 바디 좋고 라이트 좋았어요. 체력이 문제입니다. 문제는 체력이야. 연타 라이트. 거리 주면 안 돼. 거리 주면 안 돼, 망나뇽. 거리 주지 마. 거리 주지 마. 거리 주지 마. 그래. 왜 네 리치를 잘 살려봐. 마드 들어오면 받고 돌아 나가. 오케이, 1라운드 끝났습니다. 1라운드 짧게 끝났다. 자, 두 번째입니다. 접근전. 라이트. 좋았어요. 조심해야 돼, 홍민. 방심하면 안 돼. 너보다 체급도 많이 나가. 라이트. 레프트 걸렸어요. 카바, 라이트까지. 역시 쌈딱, 레프트. 라이트. 스트레이트 좋았어.
방심하면 안 돼, 방심 서로. 쌈닭 역시 체급 차이를 뛰어넘고 있어요. 역시 망나뇽. 그렇지, 좋아, 그래. 집중, 집중, 집중. 방심하면 안 돼. 거리 주면 안 돼. 카바 잘 올리든가. 체력이 문제입니다. 역시 여러분. 암만 뭐 힘 좋고 뭐 센스 좋아도 체력 없으면 맞아야 돼요. 아, 벌써 지금 힘. 카바 잘하고 카운터 봐, 카운터 봐, 찬호야. 카운터를 봐야 돼. 힘들면 카운터 봐야 돼. 집중해. 너 이마 네가 한번 몸무게도 많이 나고. 집중해야 돼. 집중해야 돼. 집중해야 돼. 아, 지금. 아, 그렇지. 아, 참 잘하는데 좀 체력이 없어요. 아, 여러분들은 지금 아무리 몸무게가 많이 나가고, 체력 없으면 안 된다는 걸 지금 또 몸소 보고 계십니다, 지금. 아, 아주 체력 조금 잘할 것 같잖아요, 그죠? 망나뇽? 하지만 체력이 없어요. 체력이 없어요, 지금. 문제는, 라이트까지. 맞으면 안 돼. 그런 거 맞으면 안 돼. 죽으면 안 돼. 죽으면 안 돼. 지금 죽으면 안 돼. 좀 버텨야 돼. 지환이가 보고 있잖아, 임마, 지금. 네 친구가 보고 있잖아, 지금. 친구한테 멋진 모습 보여줘야지. 안 돼, 안 돼. 버텨야 돼, 버텨야 돼. 이 악 물고. 집중해, 집중해, 너, 씨. 안 돼. 입 다물고 입 깡 물어. 그렇지. 그래, 좋아, 그래. 제가 센스 좋은 놈이에요. 근데 지금 체력이 없으니까, 체력이 없으니까 지금 체력이 없어서 지금 저 모양입니다, 여러분. 안타깝습니다. 역시 복싱은, 아, 카운터 아깝습니다. 최후의 일격을 노렸지만 쌈딱이 피해 나갔어요. 자, 30초야, 30초야. 마지막이야. 그래, 보여줘야 돼. 그래. 뭔가 보여줘야 돼. 30초야. 아, 그렇지. 뭐 껴, 안 그래. 뭐 어떻게든 그렇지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다 왔어, 다 왔어. 버텨야 돼. 아, 망나뇽 버텨야 된다. <laughs> 수고했어.